1925년 11월 1일 상하이의 한 낯선 병실. 늙은 학자는 마지막 숨을 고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라를 잃은 것은 몸을 잃은 것과 같고 역사를 잃은 것은 혼을 잃은 것이다. 오늘 11월 1일은 민족 정신의 스승 박은식 선생이 세상을 떠난 날입니다. 그가 떠난 자리는 조용했지만 남긴 뜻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를 일으켜 세웁니다. 박은식은 원래 유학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책상 위의 글이 아닌 나라를 살리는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1905년 을사늑약 이후 그는 나라가 없어지면 백성도 스승도 없다고 외치며 조선의 지식인으로서 깨어있는 글을 쓰는데 인생을 걸었죠. 그는 대한매일신보와 황성신문에서 글을 쓰며 백성들에게 조선의 혼이 깨어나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일제의 검열이 심해지자 중국으로 망명했고 그곳에서 한국통사와 한국독립운동지혈사를 집필했습니다. 피와 눈물로 쓴 그 책들은 단순한 역사서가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잃은 백성들에게 우리는 살아있다. 우리의 혼은 꺼지지 않았다는 정신의 선언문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제2대 대통령 권한 대행을 맡으며 단순히 정치가 아니라 정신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나라의 형태는 무너질 수 있으나 정신만은 사라져선 안 된다. 바로 그 정신이 훗날 백범 김구, 안창호, 이시영 선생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11월 1일은 박은식 선생이 세상을 떠난 날이지만 그날은 동시에 조선의 혼이 깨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민족정신이란 국기를 흔드는 손이 아니라 나라를 잃고도 희망을 놓지 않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우고 기록하고 기억하는 모든 일은 박은식 선생이 남긴 정신을 잇는 일입니다. 11월의 첫날, 우리는 그가 남긴 말 한 줄을 다시 떠올립니다. 나라는 망해도 역사는 망하지 않는다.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젊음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1930년대 조선. 일제의 감시가 밤낮을 가리지 않던 시절 11월 4일은 바로 김영권이라는 청년이 태어난 날입니다. 1905년 평안남도 강서에서 태어난 김영권. 그는 어린 나이에 나라가 일본의 식민지가 되는 모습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결심합니다. 나라를 되찾는 일, 그것이 내 삶의 전부다. 학교 대신 독립운동단체에 몸을 던졌고 일본 경찰의 눈을 피해 밤마다 비밀회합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글로, 행동으로, 그리고 총으로 싸웠습니다. 김영권은 동지들과 함께 무기와 자금을 모으고 일본 경찰서와 관리기관을 습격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의 나이 20살. 누구보다 뜨겁고 누구보다 순수한 청춘이었습니다. 결국 체포된 그는 모진 고문 속에서도 단 한마디 동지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마지막 한마디는 조선은 반드시 해방될 것이다. 1936년 1월 12일 서대문 형무소의 차가운 벽 안에서 그는 26의 나이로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남긴 건 돈도 명예도 아닌 신념 하나였습니다. 그 신념은 훗날 수많은 독립운동가와 학생들의 가슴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는 할 수 없었던 시대에 해야만 한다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나라를 위해 모든 걸 걸었던 20살의 청춘. 그의 이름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의 자유를 어떻게 지키고 있나요? 오늘은 11월 5일. 지금으로부터 150여 년 전 경상북도 성주군의 한 시골 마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기영. 훗날 그는 붓을 들고 나라의 독립을 외친 선비, 유림 독립운동가로 역사에 이름을 남깁니다. 1910년 일제의 나라를 빼앗긴 뒤에도 이기영 선생은 절망 대신 글로 저항했습니다. 당시 조선의 지식인들은 무기를 들지 않았지만 그들의 펜 끝은 조선의 혼을 지킨 칼날이었습니다. 1919년 31운동이 전국을 뒤흔들던 해, 이기영 선생은 전국의 유학자 137명과 함께 파리 장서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들은 조선의 독립을 세계에 호소하는 선비들의 선언문 파리장서를 작성해 프랑스 파리의 평화회의로 보냈습니다. 조선은 독립국이다. 일본의 지배는 부당하다. 이 한 문장에 500년 유학의 전통을 지닌 지식인들의 양심과 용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이 보낸 장서는 곧 일제의 감시망에 걸렸습니다. 많은 유림이 체포되고 고문당하고 망명했습니다. 이기영 선생 또한 끝까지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라 없는 학문은 껍데기다. 진정한 공부는 나라를 지키는 데 있다. 그 말은 조용했지만 그의 삶 전체가 행동하는 지식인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1946년 해방의 새벽을 보고 세상을 떠난 이기영 선생. 그는 총을 들지 않았지만 그의 붓끝은 조선의 정신을 세웠습니다. 정부는 그의 공로를 인정해 1995년 건국포장을 추서했습니다. 오늘 11월 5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 이기영 선생. 그의 삶은 말합니다. 나라 사랑은 글 한 줄에서도 시작될 수 있다. 조용하지만 강한 붓으로 독립을 외친 유림 독립운동가 이기영 선생을 기억합니다. 1905년 을사늑약으로 나라의 운명이 흔들리던 그때 강원도 영월의 한 청년이 결심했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운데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는가. 그의 이름은 정대혁. 1872년 11월 6일 강원도 영월군 사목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고 의기가 넘쳤던 정대혁은 일찍부터 나라의 운명에 관심이 깊었습니다. 그는 20살 무렵부터 지방 유지들과 교류하며 나라의 형편을 한탄했고 을사늑약 소식이 전해지자 즉시 의병에 몸을 던졌습니다.
1905년 나라를 팔아넘긴 다섯 신하의 이름이 퍼질 때 정대혁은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며 산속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뜻을 함께한 이들과 함께 을사의병을 조직하고 강원도와 충청북도 일대를 무대로 일제의 헌병과 맞서 싸웠습니다. 그의 부대는 치악산, 영월, 단양 일대를 돌며 군수물자를 압수하고 친일 세력을 응징했습니다. 작은 부대지만 혼이 살아있다는 평을 들으며 일본군에게 두려운 존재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1908년 끝내 체포되고 맙니다. 일본 헌병대는 그를 고문하며 항복을 요구했지만 정대혁은 단 한 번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대한의병이요. 나라는 언젠가 반드시 되찾을 것이다. 그의 마지막 말은 그렇게 전해집니다. 그는 37세의 젊은 나이에 순국했습니다. 남은 가족은 흩어지고 그의 이름은 한동안 잊혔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뒤 그의 이름은 다시 불렸습니다. 정부는 그의 희생과 용기를 기려 1990년 건국훈장 애국장을 추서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한 사람의 이름이 다시 역사의 빛 아래에 놓인 순간이었습니다. 11월 6일, 오늘은 바로 그가 세상에 태어난 날입니다. 조용히 흐르는 이 가을날, 우리가 누리는 평화의 바탕에는 그의 피와 결의가 스며 있습니다. 나라를 잃어도 정신만은 잃지 않겠다. 정대혁 의병장의 이 한마디가 지금 우리 마음속에서도 여전히 타오릅니다. 1900년대 초 조선, 나라가 기울고 백성의 마음에는 절망이 드리워지던 그때 역사의 방향을 바꾸려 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 단재 신채호. 그리고 오늘 11월 7일은 그의 탄생일입니다. 1880년 음력 11월 7일 충남 대덕의 한 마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유학에 밝았고 15세 성균관에 입학할 만큼 총명했죠. 하지만 나라가 망해가던 현실 앞에서 그는 고민했습니다. 글을 읽는 이유가 무엇인가? 나라가 없는데 학문이 무슨 소용이냐? 그는 결국 붓을 칼처럼 들었습니다. 신문 기자로서, 언론인으로서 그는 거침없이 조선의 현실을 비판했습니다. 대한매일신보, 황성신문, 그가 쓴 사설은 당시 국민의 가슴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신채호는 단순히 기사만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역사를 통해 민족의 자존심을 되찾으려 했죠. 그가 쓴 독사실론, 즉 역사를 독립적으로 보자는 주장. 이 책은 당시 조선의 식민사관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한마디는 지금까지도 울림을 남기는 명언이 되었습니다. 그는 신민회를 조직해 독립운동의 사상적 토대를 쌓았고 이후 만주와 중국으로 망명해 의열단과 함께 무장 독립운동의 이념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뤼순 감옥에 갇혔고 그곳에서 1936년 57세의 나이로 순국했습니다.
묘비도 시신도 남지 않았지만 그의 사상은 지금도 한국 독립정신의 근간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11월 7일, 우리가 신채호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그는 칼이 아닌 펜으로 싸운 투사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우리는 우리 역사를 일본의 시선으로 배웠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붓끝에서 시작된 민족의식은 오늘의 대한민국이 서 있는 정신적 뿌리입니다. 11월 7일 단재 신채호 탄생일. 그가 남긴 문장은 총성보다 강했다.